오늘은 산후 다이어트의 시기와 방법, 산후 배꼽 다이어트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출산 후 6개월 이내에 임신 전의 체중으로 돌아가지 못하면 이후에는 감량이 어렵다 하고, 그간 경험해보지 못했던 체중과 몸 컨디션에 대한 불안감과 불편감 등으로 산후 다이어트에 대해 관심이 정말 많으실 거예요. 산모가 건강하고 임신 중 체중이 비정상적으로 증가하지만 않았다면 출산 후 3에서 6개월을 거치면서 몸 스스로 체중을 산전 상태까지 감량시키게 됩니다. 출산 시 태반과 양수의 배출로 5, 6kg 정도가 빠지고 산후 2달 정도까지 자궁 속에 오로 등의 노폐물이 배출되면서 붓기와 체중이 감소되며 모유 수유 또한 자연적인 감량을 유도합니다. 즉, 건강한 산모가 모유 수유, 과식 제한, 적당한 움직임을 병행한다면 3에서 6개월 안에 체중이 정상 범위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출산을 한 다음 정상적인 체중으로 되돌아오기 전에 다시 임신을 하신 경우, 임신 중 과도하게 살이 찌고 부으신 경우, 임신 중 건강 상태가 바람직하지 못했던 경우, 근력 저하와 자세 불량으로 골반 등 골격 부정렬이 많이 유발된 경우, 임신과 출산 중 자궁과 주변 조직의 손상이 회복이 더딘 경우, 산후조리가 제대로 되지 못한 경우, 관절이 안 좋아서 운동이 오히려 틀어진 골반과 취약한 관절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 체중이 일정 정도 이상 빠진 다음에 꿈쩍도 하지 않거나 심한 경우 체중이 빠지다가 오히려 다시 점점 늘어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상태에서는 자연스럽게 체중이 회복되기 어렵기 때문에 전문가와 상의하여 원인을 찾아 치료를 받으셔서 문제가 고착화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결국 산후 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산후라는 특수한 상황에서 일어난 몸의 변화를 어떻게 회복시키느냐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출산 후 한 달까지는 냉기를 최대한 피하고 산후조리에 집중해 주셔야 하며, 산후 한 달 이후부터는 가볍게 걷는 정도의 운동이 가능한데 호흡 운동을 통해 늘어진 복부 근육을 잡아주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또한 이 시기부터 6개월까지는 골반 교정의 적기인데요. 임신과 출산을 거치면서 자세와 체형의 정렬이 깨지고 출산 과정 중에 골반이 벌어지고 주변 근육이 손상되기 때문에 골반 교정은 자세와 체형 개선은 물론 체중 감량과 붓기 개선에도 더욱 도움이 됩니다. 또한 출산 후 한두 달까지는 산후 회복을 도우면서 노폐물과 붓기 배출에 도움이 되는 한약을 드시면 붓기가 빠지면서 체중도 좀 더 쉽게 빠지게 됩니다. 간혹 산후보약이 보약이기 때문에 살이 찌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산후보약은 기혈이 손상된 산모의 정상적인 회복을 돕고 노폐물과 부종을 배출시켜 이후 자연스러운 감량을 추동해주기 때문에 꼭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산후 3개월 이후부터는 적극적인 다이어트가 가능하며 일반적으로 말하는 다이어트 한약의 복약도 가능한데요. 모유수유 여부에 따라 처방의 구성이 달라지게 됩니다. 리샘 산후 배꼽 다이어트는 이와 같은 한약 치료, 골반 교정과 함께 배꼽 홈케어가 추가됩니다. 배꼽 홈케어를 통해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늘어진 복부의 근력, 특히 복횡근의 근력을 찾아주며 고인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시켜줍니다. 산후에는 특히 복부 근육이 늘어나면서 약화되고 내장기 역시 바른 위치에서 벗어나고 다 제거되지 못한 노폐물이 고여 아랫배를 더욱 차갑게 만들기 쉬운데요. 이 모든 것들이 회복되지 않으면 항시 아랫배가 두둑한 상태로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복부 근력과 냉증의 회복은 산후 다이어트에서 매우 중요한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제왕절개로 출산하신 산모님의 경우는 수술 부위에 자극 우려가 있기 때문에 배꼽 홈케어는 산후 1년 이후부터 사용 가능합니다. 임신과 출산을 거친 몸이 완전히 회복되기까지는 10에서 12개월이 걸리는 만큼 산모의 몸 상태와 감량 속도는 사실 개인차가 큽니다. 산후 1년 동안은 몸의 컨디션과 체중이 산전 상태로 바람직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몸과 아랫배를 따뜻하게 하고 건강을 위한 관리를 차근차근 하시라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